빵! 인위적으로 막 돌려주는 이런 동작이 아니고 여기서 공을 들고 빵 이렇게 던지듯이 세 손가락에 집중을 해서 빵 던져주는 거예요. 훨씬 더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욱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할 레슨은요, 클럽 스피드와 볼 스피드가 확실하게 증가할 수 있는 릴리즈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설명하기에 앞서서 골프랑은 다른 스포츠인 야구를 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야구 선수분들을 몇 분 레슨을 해봤는데 굉장히 신기한 사실이 있어요. 타자보다 투수가 훨씬 더 채를 잘 휘두르고 잘 칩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투수들은 공을 던질 때 이런 스냅 있죠. 손목의 스냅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반면에 타자들은 야구 스윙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공을 앞쪽에서 타격하는 모션이 많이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타자분들은 치면은 다 슬라이스가 나요. 이렇게 슬라이스가 엄청 많이 난단 말이에요. 투수분들은 반면에 손목을 이렇게 풀어주는, 던져주는 손목의 스냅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골프채를 잡고 릴리즈를 할 때도 보통은 우리가 릴리즈를 어떻게 알고 있나요? 돌려주는 거라고 많이 알고 있죠. 돌려주는 거. 물론 돌려주는 힘도 필요는 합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들한테는 더더욱 돌려주는 릴리즈 로테이션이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런 패턴이 아니고 뭐 공이 괜찮게 간다 또는 훅이 난다 이런 분들이 훨씬 더 볼 스피드를 늘리고 클럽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릴리즈 방법은 방금 제가 공을 던지는 모션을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앞쪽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똑같이 아래쪽에서 하는 거예요. 공을 던지듯이. 자, 앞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돌려야 빨라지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가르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야구를 한 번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야구공을 던질 때 직구를, 투심을 이렇게 던졌어요. 근데 이제 선수가 커브를 던지려고 손을 비틀어서 커브를 던져요. 구속이 낮아지겠죠. 그렇다는 거는 비틀어주는 이 동작에서 스피드의 저하가 생긴다는 거예요. 비틀지 말고 그냥 직구처럼 확 던지면 훨씬 더 구속이 빨리 나오는데 비틀면 구속이 떨어진단 말이죠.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들은 돌렸을 때 스피드가 늘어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직구를 던지듯이 이 세 손가락으로 클럽을 이렇게 던져줘야 돼요. 제가 해봐도 클럽 스피드가 진짜 이에서 삼 마일 정도는 늘더라고요. 저 같은 이제 프로 선수들은 스피드에 거의 더 이상 훈련을 하지 않는 이상 스피드에 거의 한계점에 도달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물론 내 신체 능력에 비해서 한계점에 도달해 있는 거죠. 더 훈련을 하면 늘어나겠지만 당장에 손목의 움직임만으로 스피드가 높아지는 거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한 이, 삼 마일 정도가 늘어났어요. 아마추어 분들은 지금 이런 던져주는 이런 동작을 사용을 하면은 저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클 수 있겠죠. 자, 한번 쳐보면 여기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막 돌려주는 이런 동작이 아니고 여기서 공을 들고 빵 이렇게 던지듯이 세 손가락에 집중을 해서 빵 던져주는 거예요. 진짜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훨씬 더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빵! 이런 식으로 클럽을 확 던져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오른손은 이렇게 던지는데 왼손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거는 스파이더맨 다들 아시죠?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쏠 때 어떻게 하죠? 이렇게 쏜단 말이에요. 이 동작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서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 오른손은 세 손가락으로 직구를 던져주고 왼손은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쏘는 동작을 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손 왼손이 만나서 빵! 이런 식의 릴리즈가 나오겠죠. 이런 느낌의 릴리즈를 하셔야 나의 최대의 스피드를 끌어낼 수 있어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